안녕하세요. 키다리성형외과 대표원장 김현철입니다. X입니다. 당연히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뺄 수 있는 방법도 있겠죠. 간단한 비디오실 같은 게 가끔가다 피부 밑에 보인다든지 어떤 dimple이 아까 말한 대로 생긴다든지 이러면 제거해야 될 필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간단하게 우리가 바늘 같은 걸로 puncture를 하고 거기에 낚시처럼 걸어 올리는 것 같은 거, 그 기구를 집어넣어서 빼내면 바로 그냥 후크로 채서 올리듯이 해서 빼낼 수도 있어요. 아예 깊게 박리를 해서 저 밑에 골막이나 이런 데 꼬매놓은 실 같은 것은 그 절개한 부분을 제거해서 풀어서 빼내야 되겠죠. 빼내는 거야 얼마든지 빼낼 수 있습니다.